이천십일 년 시월 미국 캘리포니아주 맨테카. 할로윈을 하루 앞둔 저녁은 평소와 다르지 않아 보였습니다. 캘리포니아 중앙 계곡에 위치한 이 도시는 중소규모의 주거 도시였습니다. 범죄율은 낮았고 아이를 키우기 안전한 도시라는 인식이 강했습니다. 특히 가을이 되면 호박의 도시라 불릴 만큼 주변 농장에서 수확되는 호박들로 유명했습니다. 이날도 집마다 앞마당에는 호박과 해골 장식이 놓였고 아이들은 trick or treat을 준비하며 의상을 점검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평온한 분위기 속에서 한 가정의 일상은 조용히 무너지고 있었습니다. 캐슬린은 남편 토머스와 결혼해 네 명의 자녀를 키웠고 십 년 넘게 맨테카에서 살아왔습니다. 그녀를 아는 사람들은 한결같이 이렇게 기억했습니다. 늘 누군가를 돌보던 사람. 그녀는 자녀들을 직접 홈스쿨링했고 그들은 괜찮은 대학에 들어가며 밝은 미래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자녀들이 하나둘 집을 떠난 뒤에도 그녀의 삶에서 돌봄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파킨슨병을 앓던 오빠를 간호했고 뇌종양으로 투병하던 언니도 돌봤습니다. 그들이 세상을 떠난 뒤 캐슬린은 교회 활동에 더 깊이 관여했고 가정폭력 피해자를 돕는 지역 단체에서 자원봉사를 시작했습니다. 타인을 돕는 역할은 그녀에게 자연스러운 일이었습니다. 그런 그녀에게 아픈 손가락이 하나 있었으니 그건 셋째 아들인 도슨이었습니다. 그는 지능도 높았고 음악적 재능도 뛰어났습니다. 고등학교를 조기 졸업했고 대학교에서는 음악을 전공했습니다. 하지만 졸업 후 세상은 그에게 냉정했습니다. 글로벌 금융위기 직후였고 전공을 살릴 만한 일자리는 거의 없었습니다. 단기 아르바이트와 실패가 반복됐고 자존감은 빠르게 무너졌습니다. 결국 그는 부모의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 이후 도슨은 점점 더 집 안에 머물렀고 사회와의 연결은 끊어졌습니다. 어느 순간부터 그는 불안과 공포를 호소하기 시작했습니다. 환각을 본다고 말했고 누군가 자신을 지켜보고 있다고 느꼈습니다. 정신과 상담을 받았고 약물 치료도 받았지만 상태는 안정되지 않았습니다. 그는 공포 영화에 집착했고 종교적 상징과 악마, 천사에 대한 이야기를 반복했습니다. 할로윈이라는 영화에 나오는 살인마 마이클 마이어스의 가면을 쓰고 집 안을 돌아다니는 모습은 가족들에게도 불안감을 줬습니다.
동시에 그는 약물에 의존하기 시작했습니다. 환각이 심해질수록 오히려 더 자주 사용했습니다. 캐슬린은 그런 그를 보호하려 했습니다. 요리를 해주고 세탁을 해주는 등 생활 전반을 돌봤습니다. 그러나 가족들은 점점 그 관계가 건강하지 않다고 느꼈습니다. 도슨은 어머니의 돌봄을 당연하게 여겼고 요구는 점점 늘어났습니다. 이천십일 년 캐슬린은 가정폭력 피해자 지원 활동을 하며 도움과 방임의 경계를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도슨에게도 경계를 세워야 한다는 사실을 서서히 인식했습니다. 결정적인 사건은 경찰이 집에 출동했던 날이었습니다. 이날 성인인 아들이 무직 상태로 부모 집에 거주하는 걸 그대로 둘 수 없다고 판단한 아버지는 도슨에게 나가라고 요구했습니다. 이에 도슨은 법적 퇴거 통지 없이는 나를 내보낼 수 없다며 격렬하게 저항했습니다. 말다툼과 고성이 이어졌고 누군가의 신고로 결국 경찰이 출동했던 것입니다. 이날 캐슬린은 처음으로 아들 편이 아닌 남편 편에 섰습니다. 가족들은 그 순간이 모든 것을 바꿨다고 말합니다. 이천십일 년 시월 삼십일 할로윈 전날, 집에는 캐슬린과 도슨만 남아 있었습니다. 남편은 해외 출장 중이었고 다른 자녀들은 독립한 상태였습니다. 캐슬린은 다음날 있을 교회 모임을 위해 부엌에서 요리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당시 밥솥이 고장나는 바람에 아들 콜린에게 전화를 걸었고 오후 네 시경 다시 연락이 닿았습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모든 것이 평범해 보였습니다. 그녀는 막내딸 케이틀린의 전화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결혼을 앞둔 딸이 오늘 교회 수련회를 마치고 돌아오는 길에 집에 오기로 했었거든요. 마침내 딸에게 연락이 왔고 그녀는 교회로 딸을 데리러 갈 준비를 했습니다. 그렇게 차키를 가지러 침실로 향했던 캐슬린. 그녀가 돌아섰을 때 문 앞에는 할로윈 마스크를 쓴 사람이 서 있었습니다. 그의 손에는 부엌칼이 들려 있었습니다. 그 사람이 아들 도슨이라는 사실을 그녀는 즉시 알아봤을까요? 아니면 그저 또 하나의 기행으로 받아들였을까요? 그 순간의 감정은 영원히 알 수 없습니다. 다만 확실한 것은 그 방에서 치명적인 폭력이 발생했다는 사실입니다. 같은 시각 케이틀린은 어머니에게 전화를 걸었지만 연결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몇 분 뒤 오빠인 도슨으로부터 전화가 걸려옵니다. 그는 집 전화가 고장났다고 말했고 어머니 핸드폰도 문제인 것 같다고 했습니다. 케이틀린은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오빠였고 어머니는 늘 집에 있던 사람이었으니깐요. 도슨은 케이틀린을 데리러 교회로 갔지만 곧바로 집으로 돌아가지 않았습니다. 그는 전혀 다른 방향으로 차를 몰았습니다. 목적은 약을 사기 위해서였죠.
케이틀린은 짜증났지만 그의 성격을 알기에 따로 불만을 표하지는 않았습니다. 몇 시간을 허비한 뒤 그들은 밤 열한 시가 넘어 집에 도착했습니다. 도슨은 반복해서 말했습니다. 엄마는 자고 있어. 절대 깨우지 마. 다음 날 할로윈 당일 아침, 캐슬린이 안 보이자 케이틀린은 이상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어머니는 절대로 늦잠을 자는 사람이 아니었기에 그녀는 조심스럽게 침실로 향했죠. 그런데 침실 문은 잠겨 있었고 어떤 소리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그 순간 도슨이 나타나 어머니가 피곤하다고 말합니다. 그 모습에 케이틀린은 그가 무언가를 숨기고 있다는 걸 알아차렸습니다. 그녀는 알겠다며 내색하지 않고 방으로 돌아갔고 곧바로 구일일에 신고했습니다. 그리고 잠시 뒤 도착한 경찰과 구급대가 침실 문을 강제로 열었을 때 그들이 본 것은 명백한 살인 현장이었습니다. 캐슬린은 바닥에 쓰러져 있었습니다. 그녀의 몸에는 여러 군데 자상이 있었고 상처의 깊이와 위치는 범인의 강한 분노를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강도의 흔적도 외부 침입의 흔적도 없었습니다. 범인은 집 안에 있던 사람, 바로 도슨이었으니깐요. 경찰이 오기 전 그는 이미 도주한 상태였지만 도주극은 그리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다음날 새벽, 집에서 몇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서 차에 타고 있던 그가 발견됐습니다. 검문 중이던 경찰은 곧 그를 알아보았고 바로 정차시킨 뒤 체포했죠. 그가 입고 있던 재킷에서는 어머니의 혈흔이 검출됐습니다. 경찰서에서 그의 모습은 매우 기이했습니다. 카메라가 꺼져 있을 때는 침착했고 문이 열리면 갑자기 혼란스러운 행동을 보였습니다. 이 장면은 재판 내내 논쟁의 대상이 됐습니다. 얼마 뒤 열린 재판에서 도슨은 정신 이상을 주장했습니다. 자신은 어머니가 아닌 악마를 보았고 그 악마를 없앤 것뿐이라고 말이죠. 전문가들의 의견이 엇갈리는 바람에 재판은 좀 지연됐습니다. 결국 법원은 그를 정신질환자로 인정했지만 법적으로는 책임 능력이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배심원단은 이 급 살인에 대해 유죄를 판결했고 재판부는 그에게 십육 년 뒤 가석방 가능한 종신형을 선고했습니다. 가족들은 그를 용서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날 도슨은 무엇을 보았을까요? 어머니였을까요? 아니면 그가 만들어낸 공포의 형상이었을까요? 어떤 경우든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캐슬린은 평생 타인을 위해 살았고 가장 가까운 사람의 손에 의해 삶의 마지막을 맞이했다는 것입니다. 이 사건 이후 맨테카 주민들은 더 이상 같은 할로윈을 맞지 못하고 있습니다. 모두에게 슬픈 이러한 일들이 더 이상 일어나지 않기를 바라며 이만 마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